지난 오월 이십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러시아가 최신의 스텔스 전투기 수호이 오십칠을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한 것으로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공영방송 타스통신에 따르면 자국방위산업 소식통을 인용해 수호이 오십칠이 이, 삼 주 전부터 우크라이나 작전에 사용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그런데 이 보도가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뜻하지 않게 한국이 개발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대한 관심이 더욱 집중됐습니다. 사실 수호이 오십칠은 러시아가 에프 이십이 랩터와 f 삼십오 라이트닝 투 등 실전 배치된 미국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대항마로 개발해온 신형 차세대 전투기입니다. 체급이나 기체, 세대급 스펙만 따지더라도 확실히 수호이 오십칠과 케이에프 이십일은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또한 이 전투기는 서방권 국가들과는 다른 스텔스 기능을 탑재해 내부에서 강력한 전기를 발생시켜 레이더 전파를 완전히 흡수하는 플라즈마 스텔스 방식을 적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 년 첫 시험 비행에 성공한 뒤 지금까지 열두 대의 시제기가 생산돼 열 대가 시험 비행에 투입됐습니다. 무엇보다 한국보다 선진화된 기술과 세계 방산 시장을 휘어잡은 러시아와 이제 걸음마를 시작한 한국의 전투기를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러시아산 스텔스 전투기 열 대가 전쟁에 투입됐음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렇다 할 전과를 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의 이 전투기가 과연 실효성이 있는 전투기인지 의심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와 더불어 중국의 제니십에 대한 재평가도 이뤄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처음 스텔스 전투기를 세상에 공개하면서 현존하는 전투기의 끝판왕은 오 세대급 스텔스 전투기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문제로 인해 스텔스 전투기의 실효성은 꾸준히 지적되어 온 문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마어마한 개발비와 유지비로 인해 세계에서도 몇 안 되는 나라만 보유하다 보니 스텔스 전투기에 대한 성능 검증도 제대로 확인하기 어렸던 것이 사실이었는데요. 반면 사 세대에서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는 실전에서 꾸준한 전과를 보여주고 있으며 스텔스 전투기 대비 상대적으로 저렴한 제작 단가와 유지비로 인해 현재까지도 많은 나라들이 애용하는 전투기입니다. 그런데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 스텔스 전투기가 기대 이하의 성과를 거두면서 현존하는 사 점 오 세대 기체의 끝판왕급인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바라보는 세계 많은 나라들의 시선들이 바뀌게 됐습니다. 즉 우리 전투기를 자신들의 구매 리스트에 이름을 올리게 된 것인데요. 또한 한국산 방산무기는 합리적인 가격에 더해 뛰어난 성능으로 이미 신뢰성이 확보된 무기로 정평이 나 있어 더욱 구매가 당기는 이유기도 한데요. 이 때문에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려는 국가들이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과 중국과 러시아의 오 세대급 스텔스 전투기에 대한 대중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숨은 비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대한민국 정부는 이천십오 년까지 아시아에서 우주산업 중심 국가를 차지하고 국방력 세계 십 위권 진입을 위해 제이 차 항공우주산업개발 정책을 심의했습니다. 이 심의에서 처음으로 전투기 독자 개발 이야기가 나오게 됐는데요. 그리고 마침내 이천일 년에는 김대중 전 대통령이 공군사관학교 졸업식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국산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천명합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공표했을 만큼 우리나라는 독자적인 전투기 개발 의지가 컸습니다. 이를 계기로 kf-x 사업이 본격적으로 태동하기 시작했는데요. 반면 우리 주변국들은 한국보다는 빠른 움직임으로 자국 전투기의 국산화에 매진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나라가 중국과 러시아입니다. 이들은 우리와는 사뭇 다른 행보를 보이며 우리의 영해와 영공에서 대한민국을 자신들의 군사력으로 위협하기 시작했는데요. 중국은 툭하면 우리의 실질적 지배지인 이어도 상공과 서해를 제집 드나들듯이 드나들며 한국과의 외교 마찰이 있을 때마다 자신들의 군함과 항공기로 한국을 위협했으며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러시아까지 끌어들여 오만방자한 행동을 자행했습니다. 바로 중국의 에이치 식스 폭격기와 러시아 투폴레프 구십오 폭격기 그리고 에이 오십 조기경보 통제기 등 군용기 다섯 대가 동해 한국방공식별구역인 카디즈에 무단 침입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러시아 에이 오십 한 대는 독도 인근 한국 영공을 두 차례 걸쳐 칠 분간 침범했습니다. 두 나라들은 모두 자신들의 합법적인 훈련이었다며 한국의 항의에 대해 무시로 일관했습니다. 그런데 중로가 보인 폭격기들의 의미는 단순한 무력 도발이 아닙니다. 이는 한국을 철저히 무시한 행동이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우선 러시아의 투폴레프 구십오 폭격기는 투폴레프 백육십과 함께 러시아 항공 핵전력의 중추를 이루는 폭격기들입니다. 최대 이륙 중량은 이백 톤급으로 미국의 비 오십이 폭격기, 비 칠육칠 여객기, 일류신 칠십육 수송기와 같은 대형 항공기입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대아이에스 군사 개입에 의해 이라크 레반트 이슬람 국가의 거점에 폭격을 가하기도 했는데요. 무엇보다 이 폭격기는 적후방 깊숙이 침투해 핵무기와 대량의 재래식 무기로 중요 목표물을 타격하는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함께 따라온 중국의 에이치 식스 케이 폭격기도 어떤 임무를 수행하는 폭격기인지를 알면 우리 국민들이 분명 많이 분노를 하셨을 텐데요. 에이치 식스 케이 폭격기의 최대 주익 폭장량은 약 구 톤 정도로 대한민국 공군의 에프 십오 케이 슬램이글의 십일 톤보다 적기 때문에 자칫 별로 위협이 되지 않는 폭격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거리가 약 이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씨제이 십 순항미사일을 여섯 발이나 장착할 수 있어 중국 본토 내에서도 한국, 일본, 동남아 등 동아시아 전역을 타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위협이 되는 기체입니다. 즉 두 나라들은 한국은 언제든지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대한민국의 수뇌부와 영토는 언제든지 박살낼 수 있다는 뜻의 전략무기들을 한국 영토에 보란듯이 들고 온 것입니다. 이는 굉장히 무례한 행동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저지할 수단이 마땅치 않으니 대놓고 우리의 영공을 헤집고 다닌 것인데요. 한국의 국방력이 아무리 세계 육 위의 군사강국이라고는 하지만 세계 이 위, 삼 위인 두 나라에 비하면 아직까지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사건 때문에라도 대한민국은 반드시 국산 전투기를 개발해 자주국방의 초석을 다져야 할 필요를 깨닫게 해줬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전투기 개발에 앞서 처음 진행하는 사업의 타당성을 분석하던 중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무리 항공선진국으로 도약하기 위한 사업이라 해도 국내 수요 물량으로는 도저히 타산이 맞지 않는다는 우려가 일각에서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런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수차례 사업 타당성 검토를 하며 우리의 첫 국산 전투기 사업은 지지부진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반면 우리의 주변국들은 차곡차곡 자신들의 국산 전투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었습니다. 수호이 오십칠은 러시아의 최신의 오 세대 전투기인 만큼 각종 첨단 기술이 적용된 전투기이며 현재 에프 이십이 랩터의 유일한 대항마로 평가되고 있는 기종입니다. 미국 측에서도 스텔스 성능을 제외하고는 모든 성능이 에프 삼십오보다 상위 체급인 전투기로 평가하고 있었는데요. 수호이 오십칠은 전장이 이십 점 일 미터에 달하며 에프 이십이와 동일하게 단 한 명의 조종사가 탑승합니다. 최고 순환 속도는 마하 일 점 육에 최고 속도는 마하 이 점 영이며 최대 항속거리는 사천오백 킬로미터인데요. 무장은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일 문과 무장 장착 포인트가 내부에 여섯 개, 외부에 여섯 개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베일에 쌓여있던 기체인 만큼 정확한 무장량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에프 이십이와 동급의 전투기로 알려진 만큼 무장량은 에프 이십이 전투기와 비슷하거나 살짝 우위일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더 반사 면적은 일 제곱미터에서 영 점 일 제곱미터인데요. 이 정도 크기면 레이더의 비둘기 정도 크기의 새로 보이는 정도입니다. 반면 에프 이십의 반사 면적인 알씨에스 값은 영 점 영일 제곱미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정도 수치는 곤충 정도의 크기로 아무리 레이더 성능이 뛰어나도 사람의 육안으로 찾기에는 불가능한 크기입니다. 스텔스성에 있어서는 확실히 에프 이십이가 최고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러시아는 스텔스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스텔스 도료도 바르고 설계도 새로 하고 외부 장착물도 최소화했습니다. 그리고 엔진 흡입구를 뒤틀어 열노출도 최소화했습니다. 레이더 체계의 경우 에스에이치 십일 엠아이알이에스란 이름의 항전장비로 통합된 체계로서 기수 레이돔의 X밴드 주레이더와 날개 L밴드 레이더를 중심으로 동체 배열된 다중밴드 레이더를 사용하는데요. 사실 전투기에서 레이더의 성능이 전투기의 성능을 좌우할 만큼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수호이 오십칠은 알려진 카탈로그 스펙으로는 미국의 에프 이십이를 압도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검증되지 않았지만 수호이 오십칠에 탑재된 통합 레이더 체계는 비브이알 교전에 있어 최대 삼백에서 사백 킬로미터라는 조기경보기급 탐지 범위를 지니고 있고, 이 탐지 범위 내에 존재하는 표적 중 서른두 개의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 표적을 선별하여 추적한 다음 최대 여덟 개의 표적과 동시교전 능력을 제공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스펙의 전투기가 실전에서의 성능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현재 러시아가 보유한 수호이 오십칠은 모두 시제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도 사용은 할 수 있지만 정식 취항용 기체가 아닙니다. 때문에 단 한 번도 실전 운용된 적이 없습니다. 즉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는 에프 이십이보다 뛰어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 수호이 오십칠이 투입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다 할 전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과거부터 러시아는 미국의 무기체계를 대항하기 위한 여러 무기를 개발했습니다. 에프 이십이 랩터에 대적하는 것이 수호이 오십칠이라면 f 삼십오 라이트닝 투에 대적하는 최신의 스텔스기도 개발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수호이 체크메이트인데요. 러시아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에 모스크바에서 열린 에어쇼에서 세계 전투기 시장에 지각 변동을 일으킬 만한 사건을 터뜨렸습니다. 그동안 전 세계에 군사, 경제 패권을 쥐고 있는 국가라고 하면 단연코 미국일 것입니다. 하지만 군사력에서 미국과 패권을 겨룰 수 있는 나라를 고르라면 그 나라는 러시아일 것입니다. 그동안 두 국가는 창과 방패 싸움처럼 서로 엇비슷하게 새로운 무기를 개발하면서 서로의 대항마를 개발하는 모습을 보이곤 했는데요. 수호이 체크메이트도 그러합니다. 에프 삼십오가 전 세계에서 빅히트를 치는 것이 배가 아팠는지 러시아는 자국의 모스크바 에어쇼 막스에서 자신들의 새로운 스텔스기를 선보였는데요. 그것이 바로 수호이 체크메이트입니다. 체크메이트 전투기는 스텔스 기능을 탑재한 경전술기입니다. 명명된 체크메이트는 체스용으로 어떤 수를 두어도 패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을 의미하는데요. 그런데 이 전투기가 발표되면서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다시 한번 논란에 휩싸이게 됐습니다. 이 논란 때문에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현 시점에 맞는 전투기인지 여론의 도마 위에 오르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분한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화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